엄마 아빠는 하면서 왜 나는 안 돼요?
우리 아이가 스마트기기 과의존으로 어려움을 겪는 부모라면 이 영상 꼭 보세요. 안녕하세요, 알려줌입니다. 우리도 모르는 사이 일상 깊숙이 파고들어 생활의 모든 것을 함께하는 스마트기기. 어느덧 우리뿐만 아니라 우리의 아이들의 생활에도 깊숙이 파고들어 있는데요. 부모가 무심코 쥐어준 스마트기기가 우리 아이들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렇다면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줌이 알려드릴게요. 아기들은 아직 완성되지 않은 미숙한 뇌를 가지고 태어나기 때문에 태어난 이후 뇌 발달이 계속해 이루어지는데요. 생후 사 년간은 이러한 뇌신경망의 형성과 발달이 가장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매우 중요한 시기예요. 이 시기에는 움직임, 촉각, 인간관계, 그리고 자연이 아이의 뇌와 신체 발달에 꼭 필요한 네 가지 기본 요소라고 할 수 있는데요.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동안에는 움직임뿐만 아니라 사람들과의 관계 경험이 줄어들게 됩니다. 스마트 기기에 과도하게 노출된 아이의 뇌는 자라면서 여러 가지 문제 행동, 발달 지연, 충동성 및 자기조절의 어려움 같은 문제를 일으키게 될 수 있어요. 또 영유아기에는 스마트 기기의 전자파가 성인보다 뇌에 더 깊이 침투하고 지속적으로 노출되면 암, 발달장애, 면역질환, 우울증, 난임과 같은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위험이 높아지므로 반드시 주의하셔야 해요. 실제로 우리나라 영유아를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도 스마트 기기를 늦게 접하고 적게 사용한 아이들의 전체적인 발달 수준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하니 스마트 기기 노출은 늦출 수 있을 때까지 늦추는 것이 좋겠죠. 그럼 스마트기기 어떻게 바르게 사용할 수 있을지 다양한 사례와 질문을 통해 알려줌이 알려드릴게요. 음, 생후 십육에서 이십사 개월 무렵이 되면 아이는 재접근기라는 심리발달 단계에 들어가 양육자에게 안아달라는 껌딱지가 되곤 하죠. 이러한 모습은 애착 형성의 자연스러운 단계이지만 아이와 씨름해야 하는 양육자의 피로도가 높아져 십에서 이십 분만이라도 영상물을 보여주며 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는데요. 하지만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속담처럼 이 시기에 영상물에 의존하는 것은 나중에 아이에게 더욱 부정적인 결과로 돌아오게 되므로 아이가 보챈다면 각각의 상황에 맞는 대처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영유아기의 언어 발달은 단순히 말소리 자극을 많이 준다고 해서 이루어지지 않고 실제 사람, 즉 양육자와 주고받는 상호작용으로서의 언어일 때 의미 있는 자극이 됩니다. 하지만 스마트 기기는 상호작용 없이 일방적으로 자극을 쏟아내기만 하기 때문에 언어 발달에 의미 있는 자극이 되지 않습니다. 결과적으로 사람과의 상호작용이 줄어 언어 발달을 늦추게 될 수 있으니 스마트 기기는 접어두고 직접 아이와 풍부한 상호작용을 하는 것이 언어 발달에 더 도움이 되겠죠.
아이들은 항상 양육자를 보고 있으며 양육자의 행동에 관심이 많고 따라하고 싶어하기 때문에 양육자가 스마트기기 과의존 상태라면 아이도 과의존하게 될 위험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우선 이렇게 보여드리는 스마트기기 사용 상태 점검표를 통해 자신의 스마트기기 의존도를 체크해보고 그에 따른 조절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또 양육자의 스트레스가 높아지거나 아이와 단둘이 지내는 시간이 늘어나면 에스엔에스를 통해 사람들과 연결되고 싶은 욕구를 더 많이 느끼게 될 수 있으니 스스로 스트레스를 관리할 수 있는 긍정적인 방법을 찾아보는 것이 좋아요. 아이들이 스마트 기기를 사용하는 때가 왔다면 부정적인 영향을 줄이고 유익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올바른 사용 규칙을 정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요. 이때 규칙은 명확하고 일관성 있게 지켜줘야 아이들도 혼란스러워하지 않고 잘 따를 수 있어요. 보여드리는 표와 같이 정해진 스크린 타임을 정하고 스마트기기 사용구역을 지정하는 등 규칙을 설정하고 양육자분들도 꼭 같이 지켜주시는 게 좋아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정보나 스마트기기 사용 상태 점검과 같은 표들은 서울시 육아종합지원센터에서 제작한 양육서 엄마 아빠는 하면서 왜 나는 안 돼요? 이 책자에서 더 자세하게 알아보실 수 있어요. 이 책자는 서울시 및 자치구 육아종합센터, 서울시 녹색 장난감 도서관, 우리 동네 보육반장, 공동육아방 등 영유아 부모를 대상으로 가정 양육지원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에서 무상으로 배포하고 있으니 아이를 키우고 있는 양육자라면, 출산을 앞둔 예비 부모님이라면 꼭 읽어보시는 게 좋겠죠? 아이의 건강도 지키고 양육자와의 더 큰 즐거움과 행복을 경험할 수 있도록 스마트기기 의존 예방법 꼭 지켜주세요.